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폰12 관련 소식인데요. 이 아이폰12 관련 루머가 막 쏟아지던 올 3월 정도만 해도 이 아이폰 12는 거의 역대급 제품인 듯 보였습니다. 클래식한 각진 디자인은 물론이고 화면 주사율 120Hz 지원에 5G 휴대폰임에도 가격은 기존과 동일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거의 무조건 존버에서 구입해야 하는 그런 휴대폰이었는데 런칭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상황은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루머들을 거의 뒤엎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우선 노치 사이즈가 아이폰 11 시리즈와 차이가 없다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인데 아이폰12 5.4인치에 기존과 동일한 사이즈로 노치가 들어갈 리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아이폰 11 시리즈보다는 좀 더 작은 노치가 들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도 아주 약간 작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120Hz 화면 주사율은 빠진다는 루머인데요. 이 배터리 용량도 아이폰 11 시리즈와 유사하다는 얘기가 있고, 그래서 프로세서가 아무리 좋아진다고 해도 이 효율성이 아무리 높아진다고 해도 고화면 주사율까지 넣는 것은 무리가 아닌가 싶어요. 때문에 이 120Hz 화면 주사율은 빠진다고 보는 게 현재로서는 맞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 배치가 초기 루머로는 라이다 센서가 기존 카메라 크기로 추가가 되면서 사구 인덕션 모양으로 배치될 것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라이다 센서가 크지 않고 오히려 작은 사이즈로 현재 울트라 와이드 렌즈 하단 쪽으로 배치가 된다는 루머가 나왔어요. 더불어서 최근에 아이폰 12 케이스로 보이는 사진까지 나오면서 아무튼 좀 복잡한 상황이 됐는데, 확실한 것은 라이다 센서만 추가되고 기존의 카메라는 동일하게 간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램 용량과 가격대입니다. 애플은 정말이지 램에 관련해서는 짠돌이죠. 아이폰 12 일반 모델은 4기가, 프로 모델은 6기가 탑재가 현재로서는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대 역시 아이폰 11 시리즈와 거의 비슷할 것으로 보이는데, 최저 사양 모델 시작 가격이 649달러에서 749달러로 갔다가 지금은 699달러라는 말이 이제 가장 유력해 보이는 상황인데, 몇 달러씩 차이가 난다곤 해도 애플 환율 적용하고 그러면 한국 정발 가격은 90만원 중후반대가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렇다면 결국은 현재와 거의 비슷한 가격대가 될 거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폰 12에서 좋든 나쁘든 변경되는 점들도 꽤 있습니다. 우선 프로세서가 A14 바이오닉이 들어가죠. 어떤 루머를 보면 기존 A13 대비 50% 이상 향상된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애플은 확실히 프로세서가 압도적이라 이걸로 모든 걸 해결하는 느낌은 들어요. 이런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아이폰은 2, 3년 이상 사용해도 크게 성능 저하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각진 디자인, 네, 여러분이 다들 아시는, 다만 이 모서리 부분의 커브가 예전의 그 각진 휴대폰들과는 달리 재질부터 다르기 때문에 그립감이 훨씬 좋아질 것이다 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이즈 추가가 되겠죠. 특히 5.4인치 아이폰12 미니라고도 불리는 이 사이즈는 휴대폰 자체가 지금 시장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성능의 작은 휴대폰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제품밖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죠. 네 번째는 구성품의 변화입니다. 가장 황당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충전기가 빠지고 이어팟도 빠지고 포장 케이스도 더 얇아지죠. 그리고 충전 케이블은 내구성이 향상된 패브릭 소재로 변경이 됩니다. 물론 라이트닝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프로 모델에 라이다 센서가 추가되는 겁니다. 사실 현재 상황에서 굳이 필요성은 못 느끼지만 모르죠. 또 이 센서로 카메라 성능이 좋아질 수도 있고 다른 앱과 연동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선보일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보셨지만 어떻게 보면 디자인 빼고는 큰 변화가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아이폰 10인데요. 유의하실 부분은 최근에 나온 루머가 이 개발자로 알려진 코미야라는 트위터발이 많습니다. 저도 참고를 했지만 이 애플 관련 소식을 전하는 많은 한국 유튜버들이 코미야발 루머를 마치 거의 확정된 사실처럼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실기 유출이 아닌 이상은 아직은 모두 루머입니다. 그래서 코미야발 루머를 기초로 한 이 유튜브 영상들은 너무 믿으시면 안 되겠죠. 사실 이 트위터가 예전에 예상한 것이 어느 정도 맞아서 신뢰도가 있다면 모르겠는데 최근 두 달 정도 사이에 갑자기 이렇게 막 쏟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참고만 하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발표 순서까지 나왔다는 루머에 구체적인 발표일이 언제라는 말도 있고, 근데 애플의 경우 일반적으로 발표 2주 전에는 초대장을 보냅니다. 온라인으로 발표를 해도 2주 전에는 온라인으로 공지를 하거나 초대장을 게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표일과 이 발표 순서 관련된 루머는 일단 좀 거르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자, 아이폰 11 대비 아이폰 12의 그대로인 점, 그리고 변경되는 점을 좀 다뤄봤는데요. 어떠세요? 이 존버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실패입니까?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카메라 쪽, 특히 이미지 센서 크기에 관심이 많은 편인데 이게 아이폰 11과 차이가 없다면 좀 많이 아쉬울 것 같고요. 화면 주사율은 사실 지금 아이폰의 화면 애니메이션이 몇 년째 비슷하긴 하지만 상당히 부드럽고 빠릿하거든요. 그래서 120Hz가 빠진다고 해서 딱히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 만일 지금 애니메이션 수준에서 120Hz까지 들어가 버리면 안드로이드는 다 죽으라는 <laughs> 말이거든요, 사실. 그리고 배터리는 효율성이 좋아져서 아이폰 11 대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사용 시간이 늘어날 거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아쉽습니다. 네, 걱정되는 것은 아이폰 12 5.4인치 모델이 아이폰 SE2 수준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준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렇다면 구입이 좀 망설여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이 디자인이 바뀐다는 점은 저도 그렇고 특히 중국 소비자들한테는 인기를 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에서는 아이폰 자체가 어떤 명품 브랜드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디자인의 신상품이라는 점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매출을 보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안드로이드 휴대폰들과는 달리 다소 느릿느릿 업그레이드를 해가는 애플인데요. 물론 프로세서 스펙이 워낙에 넘사벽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없다고 말하기는 또 어렵지만 카메라나 화면 주사율이나 배터리 용량은 여전히 아쉬운 게 사실입니다. 차라리 물리 dual 유심을 넣어주던지 애플페이라든지 아니면 카메라 무음, 통화 녹음 같은 자잘한 부분에 신경을 써준다면 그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암튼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 전에라도 새로운 루머나 유출이 있으면 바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추가로 한 말씀 드리면 빨리 2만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